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역지정 해제가 되면 나라에서 밀어준 사업이 있다 그랬잖아요. 자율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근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큰 구획을 놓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반시설까지는 갖추지는 않아요. 개인이 하는 거라서 건설사가 하기 때문에 거기다 보통 아파트를 지어요. 8m, 만제곱미터 미만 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거는 작은 거예요. 제가 했던 사례인데 요 빌라하고 요 빌라를 요거랑 요거 두 개를 사가지고 건물을 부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주민 합의체를 구성을 해야 돼요. 제가 창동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규모 정비사업에 의거해서 이렇게 목적을 해놓고 창동이고 이걸 쭉 해가지고 제출을 해요. 그러면 거기서 오케이 아니면 no로 떨어지는데 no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나라에서 미는 사업인데 이거는 내가 거기에 한 두 개 정도, 한 개 정도 갖고 있으면 그냥 주도해서 해도 되고, 건설사는 이제 맞추면 되잖아요. 해도 되고, 그렇지 않고 나는 그냥 갖고 있으면 그냥 나중에 그거 그 공유지분, 그 지분을 공유지분으로 넘긴 다음에 새 빌라 받으면 돼요. 아파트를 받게 되면 아파트를 받는 거고, 그렇게 진행하면 되는 거고, 저는 이걸 제가 직접 해갖고 이거 보시면은 창동이잖아요. 그래서 3월 19일 날 다 넘겼어요. 각자 개인이 다 넘겨요. 이렇게 다 넘겨가지고 다 넘겨요. 그리고 여기 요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넘기고 3월 19일에 다 넘기는 거죠. 다 넘기고 여기서 저는 지하 2개 갖고 있었어요. 지하가 제일 싸거든요. <laughs> 살 때 지하가 제일 싸가지고 지하 2개 갖고 있는 거를 이제 다 시행사는 조합이에요. 조합이 같이 구성돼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조합을 같이 묶어가지고 시공사 맡겨가지고 건물을 지었는데 이제 다 건물 다 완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완성이 돼가지고 이제 조합원 주고 나머지는 원래는 임대를 넘기려고 그랬어요. LH에다가요. 근데 그렇지 않고 분양하는 게 수익이 훨씬 클 것 같아서 분양으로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빌라는 갖고 계시면 그 지역에다가 누군가 주도해서 할 때 그냥 이렇게 해서 넘기면은 나중에 새 빌라를 받거나 새 아파트를 받는 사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빌라를 주택으로 본다고 해서 주택을 사게 되면 주택세 포함이 되니까 공시지가 이런 미만의 주택을 산다거나, 그렇지 않고는 그냥 근생으로 사면 돼요. 근생. 요즘에 근생 빌라 많죠? 사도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 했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 간단하게 보면은 다세대 이렇게 6개 6개 두 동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준주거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개수가 좀 나왔어요. 2배 개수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추가 분담금으로 한 5천 정도 받았고요. 그렇게 해서 분양가가 지금 꽤 높더라고요. 많이 올라서. 그래서 수익이 좀 높고, 그리고 사업 비용비 저는 처음에 70%까지 받아서 임대 넘기려고 했다가 50%로 줄였어요. 그래서 50% 정도만 받고 임대 안 넘기고 분양하겠다고 그래갖고 이주비까지 지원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직접 하시라는 게 아니고 이런 물건을 사놓으면 이런 케이스로도 나중에 수익을 가져올 수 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상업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어딘지 아시죠? 대충 보시니까 어딜 것 같아요? 용산, 그죠? <laughs> 용산 전자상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지금까지 그러니까 세 번째까지 한 거, 네 번째는 상가인데, 구분 상가인데 상업지에 위치해 있는 구분 상가. 상업지에 있다라는 거는 그 자체만 갖고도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용산 쪽에 있는 상가는 지금 어떻게 보냐, 이거 아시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제가 눈여겨봤던 게 19년서부터 눈여겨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해드렸는데, 해준 이유가 이 고시를 보고서는 해드렸거든요. 용산이 이거 원래 지금 아이고. 이거 보시면은요, 이거는 네이버 제가 카카오 맵을 캡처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용산의 그 용도 계획도 가지고 제가 본 거거든요. 네이버 보면은, 네이버 카카오 보면 3종이고요. 얘는 2종이고 얘는 2종이에요. 근데 서울시 계획은 뭐예요? 붉은색으로 바뀌었어. 여기는 준주거, 여기 준주거 색깔이. 이게 솔직히 이 주거가 이렇게 상업지랑 주택이 준주거 바꾸고 엄청 어려운 거거든요. 이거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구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물론 용산구청하고 해서 이렇게 바꾸겠다고 이미 나왔고, 내부적으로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자기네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 바뀌면은 그냥 일반 주거 같은 경우는 한 25층, 30층 올라가는데 준주거로 바뀌면 40층까지 올라가요. 완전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바뀌면은 사업장 여기도 원래는 3종이어서 주거예요. 근데 이걸 주거로 놔둬버리면 여기다 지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건축물 짓는 것도 호텔 같은 것도 못 들어가요. 주거지역에는. 그런데 얘를 이렇게 바꿔야지만이 호텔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업무시설도 들어가고 바뀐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 누구나 알 수 있어요. 물론 그 사이에 또 뭐 나라에서도 뭐 어떻게 정책이 돼서 바뀔 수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상업지로 바뀌어버리면 좋아지는 게 어디예요? 여기하고 여기잖아요. 여기도 이미 좋아졌고 여기 준주거로 가니까 이렇게 좋아지는데 여기는 우리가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 한 평에 1억에서 2억이에요. 최소한. 그 당시에 19년도. 지금은 더 비싸죠. 여기 보니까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면은 해드렸고, 그 해드렸는데 좀 이따 지금 해드리는 제가 매매계약서 알려드릴 건데, 또한 이 주변에 보니까 상업지 같은 경우 제가 좋아하는 지형이 일반 상업지하고 준공업지역, 준주거지역 많이 좋아하는데 그런 지역은 사업성이 나와요. 우선 무조건 높이지니까. 그런데 이 사업성 나오는 것도 별개로 또 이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도시정비형 재개발이라는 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명목을 만들어 놓는 거야. 재개발을 할 수 있게. 그래서 상업지역, 준주거, 준공업 지역은 나름 역세권에 가까이 있어도 좋고, 요 지역은 재개발을 할 때 인센티브를 줘요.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게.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용산 주변이 다 상업지, 준주거지역. 그래서 그 지역은 좋다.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걸 뭐라도 사시라고. 늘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사시라고. 그리고 사드렸죠. 이거 당시에 언제 찍은 19년도다. 19년도죠. 한강로 쪽에 있는 상가를 얼마에 사드렸냐? 7,700. 물론 조그만 거죠. 구분상가니까. 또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한강로 상가 1층이에요. 7천만 원. 그리고 이건 5월에 2년 전이네. 21년이니까 그죠? 2년 전에. 엄청나게 싸잖아요. 안 비쌌어요. 우리가 용산역 주변에 상업지는 엄청 비싼 것 같죠. 그치만 좀 기다리긴 해야 되죠. 기다리는데 그 사이에 어떻게 해요? 바뀌잖아. 주변이. 얘는 좀 기다릴 수 있어요. 그치만 국제업무지구가 아까 일반 주거에서 상업지로 바뀌어서 뭐가 들어와. 그 옆에 아파트 대단지가 들어와서 아파트 올라가. 그러면 그 뒤쪽은 아무래도 여파를 받죠. 당장 자기네끼리 뭘 안 가도. 그러니까 1억 미만인데 그냥 담아놓으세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사들여서 1억 5천, 1억 6천까지 사들였어요. 계속. 뭐 어쨌든 가격이 올라가는 대로 해야지 뭐 어떻게 해요. 근데 사들였는데 가격대가 점점 점점 올라가서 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 네이버에 들어가 볼게요.
가격이 여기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16제곱미터 제가 사드린 고만한 크기예요. 쬐끄만한 거 전용 4평 정도. 지분을 한 이게 한 2평, 3평 그 정도 많이 나와봐야. 근데 3억 9천. 요것도 13제곱미터. 이것도 뭐 그러면 4평, 지분 한 2평. 그런 게 4억. 근데 하물며 제가 솔직히 요 지역은 별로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하냐면 지적한 게 또 있다. 여기 보이죠? 요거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인데 이렇게 비싸. 그 당시에도 물론 이거 한 그때 8천, 7천 그랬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건 솔직히 사지 말라고 했어요. 이쪽 지역은. 근데 이렇게 비싸졌고 제가 사드린 거는 요쪽을 많이 사드렸어요. 저건 사지 말라고 그랬고 가격 비슷해요. 근데 얘가 많이 올라온 거지. 얘가 올라온 거죠. 근데 제가 그래서 차이를 봤어. 이상하다. 얘가 이렇게 올라온 만큼 얘는 왜 안 올라갔을까? 덜 올라간 거죠. 안 올라가진 않죠. 뭐 7천, 8천에 샀는데 지금 4억이면 엄청 올라간 거죠. 뭐 2억 7천이니까. 근데 이상하다. 얘는 됐는데 얘는 왜 덜 올라가지? 얘는 엄청 올라간 거예요, 얘도. 그런데 보니까 얘는 부동산 전화를 해보니까 추진위원회 사무실이 생겼대. 사무실만. 아무것도 없어요. 추진위원회 하려고 그냥 하나 비워놓은 사무실에다가 빈 거에다가 추진위원회 간판 하나 걸어놨어요. 그랬더니 벌써 얘를 넘어섰어요. <laughs> 상업지에 있는 걸 넘어섰어요. 그럼 이제 상업지에 있는 거 지금보다 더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도 좀 비싸요. 지금 아까 4억 정도 하는 거. 솔직히 2년 전에 비싸봐야 1억 5천, 6천이었거든요. 지금 4억. 근데 뭐 그거를 그렇다고 해서 비싸다고 안 사면 안 되고 뭐 본인이 필요하면 사는 거. 용산에 뭐라도 갖고 싶다 하면 사는 거고. 근데 이런 거를 제가 사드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어떻게 보면 보는 눈이 있었다고 해야겠죠. 보는 눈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대부분 많이 아파트를 살려고 했을 때 아파트가 많았는데 그 당시에도 아파트 살려면 10억은 있어야 됐어요. 10억 가지고 아파트 사는 거 10억 있는 사람 사셔도 돼. 그러니까 사셔도 되는데 1년 갖고 있는 사람은 솔직히 빌라 사야 되는데 저는 빌라는 수익형이라고 늘 얘기하거든요. 차익형 아니거든요. 차익형 사는 사람한테는 저는 빌라보다는 차라리 이런 게 낫다. 하물며 1층이니까 이게 훨씬 더 비쌌어야 되는데 이렇게.